인간은 두 개의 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머리 표면의 살짝 위쪽, 육체의 경계를 살짝 벗어난 영역인 아우라와 육체 사이를 오갈 수 있는 위치에 존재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육체의 바깥에 존재하고 있으며 휴먼 디자인에서는 이 의식을 personality crystal이라고 합니다. Personality crystal은 경험을 통한 모든 정보들을 해석하고 분석하여 궁극적으로는 의사소통을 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Personality crystal의 물리적인 위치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Personality는 그림처럼 우리의 몸에 속해 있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몸 밖에 존재합니다. 이는 personality가 직접적으로 육체에서 일어나는 일에 관여할 수 있는 능력이 제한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personality crystal은 위에 말한 해석하고 분석하며 의사소통하는 능력만을 갖고 있을 뿐이며 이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매뉴얼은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휴먼 디자인에서는 personality crystal을 승객의식이라고 부르며 자동차 뒷좌석에 타고 있는 손님처럼 가만히 앉아 바깥 풍경을 즐기는 역할만을 수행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의식을 담고 있는 것을 크리스탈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실제로 의식을 담고 있는 대상이 크리스탈과 같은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두 개의 의식, 크리스탈이 하는 일은 정보를 받아들이고 방출하는 것입니다. 크리스탈이 위와 같이 있으면 이렇게 정보가 들어오고 각자의 의식의 크리스탈 내부에서 그 정보가 나라는 존재를 통해 변하고 이 정보가 나의 크리스탈을 나가면서 또 한 번 변화합니다. 의식의 크리스탈은 눈의 결정이 모두 다르게 생긴 것처럼 모두 다르게 생겼습니다. 휴먼 디자인이 전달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모든 사람들이 다르다는 것, 자신만의 길이 있다는 것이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당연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의식은 뇌 전두엽 부분에 위치한 육체의 의식입니다. 휴먼 디자인은 육체의 의식을 디자인 크리스탈이라고 부르며 디자인 이퀄 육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Personality crystal과 마찬가지로 디자인 크리스탈이 뇌의 전두엽 부분에 있다는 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뇌는 우리가 신체에서 느끼는 모든 것들을 해석하고 또한 어떤 행동을 하도록 명령을 내리는 컨트롤 타워 같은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육체의 의식을 담당하는 디자인 크리스탈이 뇌에 위치하고 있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육체를 총괄하는 곳이 바로 뇌이기 때문입니다. 비교를 통해 보여드리자면 포유류의 경우 디자인 크리스탈이 면역체계 비장센터에 자리 잡고 있으며 그 결과로서 동물들은 생존에 집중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육체의 의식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무의식이라고 말하는 것과 많은 부분 일치합니다. 육체의 의식을 무의식이라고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육체 또한 personality crystal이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처럼 주변 환경과 상호작용하고 정보를 받아들이면서 그에 대해 반응을 하는데, 육체는 항상 현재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 반응이 실제로 나오기 전에는 해석 및 분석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보신 것처럼 인간은 두 가지 형태의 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라고 인식할 수 있는 것은 어떤 의식과 관련되어 있을까요? 의사소통을 하고 실제로 인식할 수 있는 personality crystal이 나일까요?
사람들은 대부분 생을 거듭하는 특징을 갖고 있는 영혼인 personality crystal을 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 자신이라고 할 수 있는 하나의 생명체는 두 의식이 합쳐진 상태를 말합니다. 사실 우리가 자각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육체의 personality crystal이 합쳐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휴먼 디자인에서는 이 두 개의 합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왼쪽의 빨간색이 육체, 무의식의 에너지를 의미하며 오른쪽 검은색이 의식적인 에너지인 personality 쪽 에너지를 표시합니다. 휴먼 디자인의 최종 목표는 내가 갖고 있는 고정적인 힘들의 한계를 수용하고 나의 한계를 초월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는 단순히 운명에 따라서 남들이 닦아놓은 길을 고통받으며 따라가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주어진 운명을 뛰어넘어 내가 갖고 있는 진짜 재능과 잠재력을 펼치기 위한 핵심은 무의식, 육체의 의식에 있습니다. 영혼의 의식은 경험한 것을 해석하고 분석하여 다른 사람들과 그 경험을 나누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삶을 어떤 식으로 살아야 하는지, 무엇이 나에게 올바른지를 선택할 수 있는 힘은 없습니다. 이는 육체가 담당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즉, 우리가 갖고 태어난 이 육체를 통해 이번 생에서 무엇을 먹고 어디에 살고 누구를 만나는지 등 삶의 모든 것이 육체의 의식을 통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갖고 있는 문제점이 드러납니다. 육체는 언제나 나에게 올바른 것이 무엇인지 말하고 있는데 우리의 영혼, personality가 그 말을 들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몸은 운동을 하고 싶다고 말하는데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며 침대에 누워 유튜브를 본다던가 밤에 그만 먹자고 몸은 얘기하는데 계속 먹어서 속이 더부룩한 상태로 잠에 드는 등 수많은 일들이 이 기본적인 딜레마 안에서 펼쳐집니다. 휴먼 디자인에서는 바로 이 상황을 두고 부정적 조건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모든 조건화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내용은 다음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부정적 조건화로 인한 가장 대표적인 현상은 당연 질병입니다. 조건화가 만들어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공통적으로 육체의 의식이 하는 말을 듣지 못하게 만드는 모든 조건화들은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조건화는 다양한 방법으로 생성되지만 부정적 조건화를 벗어낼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부정적 조건화를 갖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결정 능력이 없는 personality가 의사 결정권을 주장할 때 그 말대로 결정하고자 하는 습관과 충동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조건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나를 찾고자 한다면 우선 신체가 다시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깨워야 합니다. 그러려면 당연히 자신의 육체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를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어떻게 먹어야 맑은 상태로 존재할 수 있는지, 어떤 환경에 있어야 저항감을 느끼지 않는지 등 중요한 것들이 많습니다. 우선 나의 육체가 올바르게 정렬이 된다면 나의 personality, 영혼의 주파수를 바꿀 수 있는 선택지가 주변에 보이게 될 것입니다. 시작은 내 육체에 대해 이해하고 올바른 방식으로 육체를 다시금 깨우는 것입니다. 머리로 이것저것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육체가 깨어난다면 삶은 내 삶의 목적을 찾을 수 있는 방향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